있게 처리돼야 돼.
아이고, 목사님 고생 많으십니다.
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 네, 도의원입니다. 삼특 특별법 개정안 이번에 좀 같이 좀 처리 좀 꼭 좀 해주십시오.
예, 예,
저희가 또 이렇게 삭발까지 하고 이게 참 이 면목이 없습니다.
예, 예.
도민들에 대해서. 그렇죠.
전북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건 이제 절차에 따라서 당연히 지역의 법이 막 올라와서 이게 굉장히 이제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겁니다. 근데 님도 다녀왔었어요. 계속 다녀가셔서 지금 말씀을 하고 그래서 저희.
그래서 말씀드렸듯이 17개월간 책임이 있는 겁니다. 만약에 협의가 안 될 때는 그리고 도민들이 계시기에.
지사님 말씀하신
이렇게라도 된 것은 다 우리 도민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그 많은 분들이 이 국회의사당 앞에까지 나오셔서 궐기대회를 해주시고 다 그런 덕분입니다. 또 우리 옆에 계시지만 김시성 도의장님 저와 같이 삭발 투쟁까지 해주시고 우리 두 사람 말고도 삭발을 하신 우리 도민이 한 분 더 계십니다. 이런 분들의 마음이 다 모여지고 모여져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